하고 있다.
내가 좀 좋아해.
홍혜정님, 장소은님, 정재영님, 강승희님 사 번이요.
아, 그러니까 여기 너무 애매한 저거다.
동훈이 좀 너무 동훈이 계속 혼복하라고.
뭐? 아, 그래요?
나 근데 불러줬어.
응, 이거
동훈이 애매해.
좀 힘들어.
약간
그래도 좀 전에 나오는 나오고
컵 주세요.
어, 일단 내줘.
아, 가져와. 지금 가져와. 지금.
아, 이따 줄게. 나 레슨 받아볼까?
저도 첫, 첫 게임 똑같은 거 두 번 들어가고 일 번, 이 번 게임 똑같은 거 두 개 들어갔다가 쉬었다가 방금 들어갔다 나온 것도
남자 없는 여자 너무 불편하고.
보여줘 저거. 너는 저거 마음에 안 들어서 또 샀어.
이거는? 뭘로?
다리를 네. 사각형 날렸습니다. 조심하세요.
아, 엄마 놀래야지.
난 무서운 사람이야.
형 세 개 내면 되는 거지. 형, 형, 내 거.
아, 너무 아프다. 아니, 지티커 신고 다리 아픈 적은 없어요?
그 아킬레스건이야.
아, 그래. 그건 쿠션이 너무 좋아서 그래요. 네, 쿠션 좋으면은 족저근막이랑 아킬레스건 안 좋아져.
난 유고제도 바꿀까 하고 있어.
왜요?
일단 무겁고
아니, 이거 신어봐요. 컴포트 제트인데 칠십.
벗기 귀찮아.
빨리 신어봐요. 어, 어. 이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이게 보면 일, 이거 일 층이라 가지고 발 잘 감싸주는데.
아, 너무 딱딱한데?
맞죠?
왜 이렇게 딱딱해?
유고제트도 이래요.
아, 그래?
네.
그럼 나 뭐 신어야 되냐?
요넥스도 다 비슷해요.
그럼 뭐 신어야 되지?
제가 공삼제트 신다가 요넥스 이클립션 신다가 미즈노 넘어갔거든요.
이클립션은 괜찮지?
이클립션 괜찮아요. 생각보다 괜찮아요.
이클립션.
이클립션은 차라리 낫고.
저 내가 고무천을 좋아한단 말이야? 이런 생고무천?
아, 이것도 괜찮다 해가지고 괜찮고 이제 뭐 리얼하길래 사봤는데 별로네요.
이클립션이 가볍나? 그 얘는 그래 좀 무겁지 않나?
네, 좀 무겁죠. 근데 견고해요, 뭔가 신발이.
이거보다 무겁나?
이것도 가볍지. 공삼제트 신어봤어요?
공삼제트가 뭐야?
이거 옛날, 옛날 거 이용대 신던 거.
어?
그게 가벼워.
아니면 나 그거 그 빅터
빅터 구천삼백 괜찮아요. 피 구천삼백.
남미가 이름은 아, 색깔도 이쁘던데.
빅터
그 변두리 씻는 거 있어. 블록이. 한복을 어떻게 쳐?
음, 저랑 전라도 사람. 하나님 말투가.
진짜.
그러니까 옆에서 구경했잖아요. 딱 내 공 짧게 뛰어도 나한테는 안 와 이러고 있어. 근데 진짜 나한테는 안 오더라고. 아 힘들어.
전위를 잡으면서 빼야 되는데 배우면서 옛날에 막 잡았는데 이렇게 뿅으로 같은 거야?
아니요?
그냥
혜진 누나랑 저랑 있었잖아요.
아 그래?
네.
아 그래? 아 너 왜 여기 있냐?
몰라요. 레슨이라고 아예 배제시켜놨던데 우리.
근데 뿅 들어가지고
그냥 그거 우리 멋진 한국 입사한다고 이거 된다 해가지고 우리 저기 있는데요. <laughs>
한복 재밌겠다.
재밌긴 해요.
여자친구가 근데 못 들어갈까?
스트레스 많이 받아. 이렇게 봐줄 줄 알고 내가 다른 쪽에 어떻게 보면 계속 공이잖아요. 대각 대각 커버. 다른 쪽에 잘 쓰면은 그쪽을 안 봐서 그쪽으로 흘러요. 그럼 내가 또 그쪽 가잖아요. 그럼 다음 공도 개고생인 거예요.
한쪽으로 밀리는 건
저런 거. 방금 직선 볼 때는 대각 보고 있었어요. 직세훈이 형이 앞쪽에 붙어주면 대각 커버가 돼.
음.
그럼 우리는 대각을 봐줘야 돼요. 그 직선 커버.
여기서 이제 서로 풀어야 되는 거지.
아니 아니 방금 형이 대각으로 쳤잖아요. 승민 누나 절로 붙었잖아요. 잘 붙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대각을 봐줘야 돼요. 그럼 다 계속 직선에 있잖아요. 그러면 세훈이 형이 저쪽 대각 쪽으로 살짝 빼줘줘야 돼요.
한복이 완전 다르구나. 뭔가 다르네.
대각 커버. 그러면 세훈이 형 대각으로 보는 거예요. 저걸 세훈이 형 커버 쳐줘야 돼요. 이러고 가면은 저쪽도 밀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앞에 혜진이 누나 커버 쳐주는 거예요. 역상.
안 보여. 멀리서 봐도
볼 지금 포스트면은 저희가 대각 아니면 잡아서 직선이에요. 저도 그렇게 하고
미리
대각 직선 잡아서 직선 직선 대각.
이거지.
<laughs>
공간도 여기 있는 게 진짜 남북은 혼복 그게 빈자리가 별로 없잖아.
그걸 이제 그냥 다 막아. 걔가.
남북은 억지로 뭐 빈자리를 막 공공으로 만들려고 하잖아. 근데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생기네.
직선 아니면 그냥 대각 팔 칠십, 직선 삼십? 저는 좀 다른데 직선을 좀 팔십이네요.
이거
앞에 잘라줘야지. 앞에서 자르고 못 자르고 뒤에서 잘라줘야지.
나도 나도 저런 실수 많이 나왔어. 라켓 안 들고 안 숙이고 있었어.
야, 저희 게임 못 들어가겠는데?
세운 먼저 가면 되잖아.
셋이 같이 가잖아요.
세운 가거나 세운 가거나.
응, 셋이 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맨날 세훈이, 태일, 저 이렇게 셋이 같이 들어가잖아요.
태일이 근데 지금 누구랑 받아?
태일이랑 안 받아요, 지금 그래서 이번 달.
왜?
면접 일어났어요, 이번 달.
아, 이번에도 안 받아?
아직 십일월이잖아요.
태일이 못 들어가겠지?
뺄까요, 그냥?
고? 고?
빼는 게 낫겠죠?
그거 팔아버려야겠다.
뭐야?
나 그
아, 티원. 왜요? 엘보용으로 딱 좋던데. 형 신발 요거 사면은 그거 저한테 싸게 주세요.
뭐?
그거.
이거?
네. 나도 신발 하나 사고 신발 못해도 세 개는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아. 같은 걸로.
아, 이건 안 버릴 거야. 색깔 너무 이쁘잖아. 충전했더만 나이키 이제 개봉해.
투가 애초에 안 나와요.
아, 그래?
아, 이제 쓰리고 이제 쓰리 나오잖아요. 쓰리 이거랑 비슷한 디자인이 있어요, 근데.
어, 그래?
어, 버티컬 쓰리.
어, 이거 쓰리일걸?
이거 투.
쓰리 아니야?
이거.
아, 그래? 내가 사놓고 내가 모르네.
아, 진짜요? 생각이 너무 아프다. 우와, 합성구조연구실 공원 좋죠. 으악!
너한테 보여주려고 일부러.
어지럽다.
일구칠공 있나? 이거 이거.
우와, 이거 뭐야? 이번 새로 나온 건가 보다.
이 쿠션이 좋대.
아, 근데 형 빅터 거 괜찮긴 해요.
어, 근데 얘 사이즈가 어, 있네?
근데 사이즈 널리고 널리고 널렸는데 형님? 아 근데 전 빅터 신발 신어봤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근데 미즈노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근데 빅터는 사이즈를 난 반 사이즈 좀 키웠었어. 나 원래 빅터 신었거든?
아니요, 저는 정 사이즈 신었어요.
나 칠십오, 나 원래 칠십 신는데 칠십오 신었어.
저 칠십 신었는데 빅터 거?
아, 그래?
네. 그냥 빅터 매장 가서 신어봐요.
빅터 매장 있나 여기? 아, 쓰리야. 빅터 쓰리.
어, 쓰리네? 그래, 이거는 품절 났던데.
품절.
이거 할인, 할인했잖아요. 어, 품절 임박이래.
어. 아, 사이즈 내 거는 칠십.
아, 이거 지금 블프 할인했잖아요, 이거.
아, 그래?
네. 이거 얼마더라? 십육만 원인가?
어, 나랑 딱 똑같을 때 샀네.
할인했었어요. 요거가, 요거 살라고 했는데, 아, 이거 아니고, 요거.
별론데? 별론데?
요거밖에 사이즈가 없었어.
이거, 이게 더 낫다.
근데 이거는 살짝 옆에가 흐물흐물할 것 같은 거예요.
여기가?
네. 아카데미가 다 이거 면재질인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안, 밟을 줄 안 아파.
말씀드리. 아, 지티파, 아, 지금 사야 되나 고민 중.
나는 근데 비추.
왜요?
나는 비추.
아니, 그냥 미즈노 하나 더 살까 그냥. 원래 미즈노 신었으니까.
레슨 바로 들어가나, 우리?
되지 않을까요?